모든 사람들이 잠들어 있을 때 깨어서 성을 지키는 사람이 파수꾼이죠. 파수꾼이 깨어있지 아니하고 만약 잠이 들어버린다면 적들의 공격으로 성은 한순간에 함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수꾼 한 사람의 역할이 한 성의 안전을 지키는 결정적인 중요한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성을 지키는 파수꾼의 사명 너무 중요하죠. 우리가 이사야 회복의 말씀을 계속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백성들을 영적인 파수꾼에 비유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은 먼저 본문을 우리 읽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본문 다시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아멘. 이사야 선지자는 예루살렘, 즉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웠다 그렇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참으로 당시 이스라엘이 어려운 시대를 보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너희는 너희가 속한 가정과 그리고 모든 공동체와 나라와 민족을 지키는 성벽 위의 파수꾼, 영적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무엇보다 잠들지 말고 늘 깨어 기도하면서 기도로 너희가 속한 가정과 공동체와 너희가 살고 있는 성을 지키는 기도의 파수꾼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그런 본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참 쉽지 않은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귀한 진리의 말씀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어려운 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누구인가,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어려운 때에 우리가 속한 가정과 우리가 속한 이 교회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나라 이 민족 이 시대를 지키는 영적 파수꾼의 사명, 특별히 늘 깨어 기도로 우리의 속한 모든 공동체를 지키는 기도의 파수꾼 사명을 감당하기를 하나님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합시다. 우리는 기도의 파수꾼입니다. 기도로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지켜나가는 기도의 파수꾼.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성을 지키는 영적 파수꾼, 기도의 파수꾼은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하는가, 세 가지 진리를 우리가 상고하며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 따라합시다. 영적인 파수꾼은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성을 지키는 성위의 파수꾼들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말라. 너희는 하나님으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이라. 너희는 쉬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은 다 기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성을 지키는 파수꾼은 주야로 잠잠하지 말고 잠들지 말고 늘 깨어 기도하면서 성을 기도로 지켜야 한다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들을 기억하시고 기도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심으로 기도하는 것을 쉬지 말고 늘 깨어 기도하라. 그것이 한 성을 지키는 영적 파수꾼의 중요한 사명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무엘 선지자는 그 당시가 우상과 죄악으로 이스라엘이 다 무너져가는 그런 시대에 정말 하나님 앞에 늘 깨어 기도하면서 나라와 민족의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했는데, 그 사무엘 선지자가 노년에 이렇게 유명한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사무엘상 12장 23절에 보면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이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평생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정말 이 어려운 시대를 살면서 하나님의 백성의 사명은 기도로 나라와 민족과 이 시대를 지키는 영적 파수꾼의 사명임을 기억하고 다 평생을 깨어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이 기도하는 일을 쉰다면 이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일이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평생 기도의 파수꾼 사명을 감당한 것입니다. 참 귀한 그런 모습이죠. 바울 사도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서 그 유명한 말씀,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말씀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가 쉬지 않고 늘 깨어 기도해야 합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기에 우리는 쉬지 않고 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기도를 쉬고 우리가 기도를 중단한다면 여러분, 그 순간 악한 영들이 틈을 탈 수 있고 악한 영들이 우리를 넘볼 수 있기에 우리는 어떤 상황을 만나도 쉬지 말고 늘 깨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금요 성령 집회에 다니엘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다니엘이 포로로 이방 나라에 와서 그 어려움을 이기고 하나님의 은혜로 총리까지 되지 않습니까? 그러자 사람들이 시기를 하고 질투를 하고 음모를 꾸미고 결국 다니엘을 그 무시무시한 사자굴에 던져 넣을 계략을 세우죠. 다니엘이 이 모든 것을 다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다니엘은 어떤 모습을 보여줍니까? 그 모습을 다니엘서 6장 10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할렐루야. 얼마나 귀한 모습이에요. 다니엘은 자신의 상황에 큰 위기가 왔고 두려운 순간이 왔지만 기도의 창문을 결코 닫지 않았습니다. 기도의 창문을 활짝 열고 늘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결코 기도를 쉬지 않았습니다. 왜입니까? 원수들이 음모를 꾸미고 자기를 죽이려 하고 사자굴에 던져 넣을지라도 내가 깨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는 쉬지 않고 계속 기도했던 것입니다. 기도의 창문을 닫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나라의 지도를 보면서 호랑이를 닮았다, 토끼를 닮았다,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제가 이렇게 볼 때 우리나라 지도 모습은 호랑이 토끼가 아니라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딱 기도하는 딱 그 모습이에요. 제주도는 여러분 신발을 딱 벗어놓은 모습이고요. 신발 딱 벗어놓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습.
우리 민족은 원래 이 모습 자체가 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 얼마나 참 귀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 민족은요, 놀랍게도 1948년 초대 국회의장 이승만 박사가 초대 국회를 개회할 때 그냥 하지 않았어요. 당시 이윤영 의원에게 당신 기도하시오. 기도하고 국회를 개원한 우리나라 아닙니까? 과거에 1985년에 지금 은퇴했지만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 그 배우 대통령, 그 멋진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방문한 적이 있어요. 우리나라에 쭉 방문하면서 국회 의사당도 방문했는데요. 거기서 레이건 대통령이 주목한 것이 국회의사당에 있는 기도실이었어요. 우리나라 국회의사당에 기도실이 있거든요. 그때 레이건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한국은 우리 미국이 지켜서 저 북한 공산주의로부터 보호받는 줄 알았는데 내가 이 한국에 와서 국회의사당을 보면서 여기에 기도실이 있고 이곳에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 것을 보시고, 아, 대한민국은 미국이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을 깨달았다. 할렐루야. 실제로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따라합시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 교회와 이 나라 민족과 이 시대를 지키는 영적인 파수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쉬고 우리가 영적으로 잠들어 있으면 사단이 성을 틈을 탑니다. 영적인 파수꾼으로 우리가 쉬지 말고 늘 깨어 기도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우리가 속한 이 공동체를 지킬 수 있는 가장 큰 일이 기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마십시다. 어떤 분은 그런 이야기예요. 목사님, 요즘 제가 참 바쁘거든요. 너무 분주하거든요. 그래서 참 기도는 하고 싶은데 기도할 시간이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명한 토레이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일이 많을수록 기도를 많이 하라. 기도함으로 시간이 낭비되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우리의 시간을 가장 아껴주는 일이다. 여러분, 기도한다고 해서 우리가 시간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고요. 기도하면 오히려 시간이 절약이 돼요.
여호수아가 기도하지 않고 자기 힘을 믿고 자기 경험을 믿고 아이성을 공격했다가 엄청난 패배를 하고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더 많은 시간을 잃어버렸고 더 많은 힘을 잃어버리고, 여러분, 기도는 시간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 여러분 오히려 시간이 더 절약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결국에는 더 좋은 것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쁠수록, 일이 많을수록, 일이 중요할수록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지키는 영적 파수꾼, 기도의 파수꾼입니다. 가장 큰 일이 기도하는 일이다. 여러분, 잠들지 마시고 늘 깨어 쉬지 않고 기도하는 이 기도의 파수꾼 사명을 감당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영적인 파수꾼은 낙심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파수꾼들은 기도하되 절대로 낙심하면 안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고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워주시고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실 그날을 허락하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을 지키는 영적 파수꾼은 지금 상황이 어렵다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의 날, 영광의 날을 기대하면서 어떤 상황 앞에도 낙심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기가 막힐 웅덩이, 고난의 웅덩이, 눈물의 웅덩이에 빠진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기도했습니다. 그 말씀이 시편 40편 말씀 아닙니까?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할렐루야. 인생의 깊은 수렁에 수없이 빠졌지만 다윗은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끌어올려 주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세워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그는 낙심 않고 기도하고 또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된 것입니다.
이 시편 40편 말씀으로 우리는 기도의 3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수없이 말씀드렸죠. 따라합시다. 기도하라, 기대하라, 기다리라. 기도의 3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든 상황 가운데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고, 기도할 때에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기도해야 되고, 기도하되 하나님의 응답이 올 때까지 인내로 기다리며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기도 제목을 갖고 가정을 위하여, 자녀들을 위하여 어떤 기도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절대로 여러분 현재의 모습 속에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그 역사의 때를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국교회 참 부끄러운 얘기지만요, 가장 교인들이 적게 모이는 예배가 수요 예배입니다. 우리 교회만 아니라 전국의 한국교회 그 수요 예배는 참 그 시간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기가 참 쉽지 않죠. 그래서 다 이 수요 예배는 숫자가 제일 적죠. 어느 시골 교회 수요 예배 시간이 딱 되었는데요. 목사님이 그래도 기도로 말씀을 준비하고 강단에 딱 섰는데 교인이라고는 할머니 성도님 딱 한 분 오셨어요. 마음에 낙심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기도로 준비했는데 한 분이 오셨으니. 그래서 목사님이, 할머니, 오늘 교인은 저와 할머니 딱 두 사람이니 그저 개인 기도만 하고 가십시다. 그랬더니 할머니가, 목사님 두 사람 아니에요. 다섯 분이에요. 다섯 분. 목사님이, 아니 어찌 다섯입니까? 그랬더니 할머니가, 보세요. 목사님 저 그리고 이곳에 계신 우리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 보세요. 전부 다섯 분이잖아요. 어서 예배 드립시다. 목사님이 낙심되었다가 그 할머니 음성을 들을 때, 아, 이게 성령이 주시는 음성이구나. 그래서 회개하고 정말 두 사람이지만 500명, 5,000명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 예배하고, 그리고 그 이후로도 어떤 상황을 만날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여 목회에 성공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성을 위해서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파수꾼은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 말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말씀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라. 여러분, 성을 지키는 영적 파수꾼은 눈앞에 보이는 상황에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드러내주실 그날을 기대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은 다 시대적으로 어려운 시대입니다. 우리 자녀들 볼 때 실망될 수도 있고 주변의 환경을 볼 때 내 앞길을 볼 때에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다시 세워주시고 온 세상에서 찬양받게 하시고 그날을 기대하며 어떤 경우에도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는 영적 파수꾼, 기도의 파수꾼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영적인 파수꾼은 포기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되 절대로 끝까지 기도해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그 순간까지 포기하지 말고 인내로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어떤 제목으로 기도하다가 지쳐서 포기한 경우가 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는 끝까지 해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끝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끝까지 인내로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8장에서 포기하지 말고 기도할 것을 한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로 말씀해 주셨죠. 한 과부가 있었어요. 너무나 억울한 상황이 생겼어요. 그래서 재판장을 찾아가서 해결해 달라고 하는데 재판장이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과부는요, 끈질기게 끈질기게 매어 달립니다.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탄원합니다. 그러자 재판장이 이렇게 말하죠. 누가복음 18장 5절에 보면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기도할 때 포기하지 마시고 응답이 올 때까지 끈질기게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에 관한 이런 비유적인 말이 있습니다.
기도는 하늘로 올라가는 수증기와 같다. 때가 되면 수증기가 모여 비로 내린다. 성도의 기도도 수증기와 같다. 때가 되면 하늘에서 은혜의 단비로 내린다. 참 기도에 관한 좋은 비유 같아요. 여러분, 수증기가 스물스물 올라가면 다 사라지는 것 같아요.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수증기가 올라가고 올라가면 그게 물방울이 되고 그게 모이면 때가 되면 비로 내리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기도하는 것이 당장 응답되지 않고 사라지고 사라지는 것 같지만 우리의 기도가 올라가고 올라가면 때가 되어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로 우리에게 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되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역대하 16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얼마나 귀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눈은 어떤 세상의 대단한 권력자나 뭐 세상의 대단한 부자나 사람들에게 인기를 끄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눈이 향하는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전심으로 기도하는 자를 향하여 하나님의 시선이 언제나 향하여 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하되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끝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우리 교회와 이 땅에 임하는 그날까지 인내로 믿음으로 기도하는, 그렇게 기도함으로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지켜나가는 영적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여 참 우리 한국교회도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었지만 특별히 우리 선교사님들 가운데 너무 어려운 분들이 많았어요. 저에게도 참 여러 통의 메일이 왔어요. 제가 그 메일에 답장을 하면서 조금만 더 힘을 내자. 우리가 기도하겠다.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의 때가 올 것이다. 제가 그렇게 답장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어렵다고 해서 낙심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하는 자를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에게 역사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도 끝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을 위해서도 끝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가 다시 한번 우리에게 귀한 교훈을 주시는 말씀, 우리 마음에 오늘 딱 새기십시다. 나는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과 우리 교회와 내가 속한 공동체와 이 나라 이 민족 이 시대를 기도로 지키는 기도의 파수꾼, 영적 파수꾼의 사명이 나에게 있다. 이 사실을 다시 기억하십시다. 어렵다고 여러분, 파수꾼이 잠들어 버리면, 깨어있지 못하면 성이 함락이 됩니다. 영적인 잠에 빠지지 마시고 이제 다 깨어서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지키는 기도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고 사무엘처럼 평생 기도하기를 쉬는 이 죄를 범하지 아니하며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십시다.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우리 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이 우리의 기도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끝까지 기도의 파수꾼을, 이 사명을 감당하여 이 어려운 때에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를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속한 모든 공동체를 기도로 지켜나가는 기도의 파수꾼, 영적 파수꾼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파수꾼이 깨어있지 못하고 잠들어 있으면 한순간에 성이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사무엘 선지자처럼 우리의 남은 평생 우리 가정과 특별히 우리 자녀들과 우리 교회와 한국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과 이 시대를 기도로 늘 깨어 지켜나가는 기도의 파수꾼, 영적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